자랑할 게 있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 출산한 박애선 양, 저기 박애선 산모 너무 수고했다고 선물 하나 했어요. 제가 제 자신에게 바로 요가 매트, 만두카 요가 매트를 또 하나 샀습니다. 이 요가 매트로 이제 다시 요가를 천천히 시작할 겁니다. 이렇게 생리적인 현상을 두 가지를 같이 하는 거야, 수리야? 딸꾹질하면서 똥까지 싼 이수리. 대단하다. 거기다가 먹고 있음. 꾼꾸리의 선물을 이렇게 우리 일 층 회원님이 이렇게 선물을 주고 갔습니다. 다정한 사람. 짜잔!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다정한 사람 진짜 무슨 이런 선물을. 귀여운 귀가 달린 모자. 수리야, 너 이거 딱이다. 올 가을.
응, 딱이다.
귀여운 징징징.
저 쏜가?
그런가 봐. 수리야 아직 너 야, 너무 귀여워요. 궁뎅이에도 있답니다.
그래, 좋겠다. 옷도 받았다.
수리야, 이거 올 겨울에, 가을 겨울에 내일 입으면 딱이다. 이모가 이렇게 센스 있게 계절에 맞춰서 선물을 또 해줬네. 어? 그때 되면 이 정도 크겠다.
엄마 아빠랑 병원 가는 거예요.
이수리.
근데 주사는 안 맞아요, 오늘.
오늘 우리 수리 다리에 약간 닭살같이 올라온 게 있어서 병원에 갑니다. 병원 갔다 가, 간 김에 우리 가족공원에 들려서 수리한테 자연도 보여주려고요. 아직 사십칠 일이지만 자연은 봐도 되겠죠? 그쵸? 웃어봐, 수리. 아구 이쁘다.
신나요?
신나요? <laughs> 우리 수리 첫 외출 바로 이마트. 유모차 끌고 나왔죠요. 수리야, 여기 이마트야. 우리 수리는 이마트에서 와서 잠이 들어가지고 저희는 지금 <laughs> 회전 초밥을 먹으러 왔답니다. 유후.
저희는 소풍을 나왔습니다. 가족공원으로. 오늘은 수리가 사십팔 일차 되는 날인데 가족공원으로 나와봤어요. 어, 이제 날씨가 풀려서 바람도 많이 불고 막 엄청 덥지도 않아서 수리 데리고 나왔습니다. 수리 낮잠 타임인데 오늘 야외에서 낮잠을 재우려고요. 여기 가족공원 진짜 너무 멋있죠? 여기만 오면 저는 프랑스 파리 신혼여행 갔을 때 몽수리 공원이 떠오른답니다. 가족공원에 온 수리. 그치만 지금 낮잠 타임이라 졸린 상태입니다. 엄마가 도시락을 싸줘서 이렇게 수리는 자연에 누워있습니다.
빚어가지고 저기가 저기를 빚었어. 저기를 만두피를 빚었는데 너무 뚱뚱하게 빚어갖고.
여기서 잠들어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래, 예쁜 짓 하네. 음.
음.
손 닦았어, 우리 수리. 여기 봐봐, 이쪽으로 돌아봐. 여기 봐봐, 저기 봐봐. 하늘을 봐봐, 하늘도 보여? 수리야, 여기 봐봐, 저기 봐봐, 저기 봐봐, 저기 봐봐. 새로 날아다니고. 장미꽃도 있고. 저거 무슨 소리? 까치가 우는 소리네. 깨깨깨깨깨.
너무 행복하다.
응. 졸려.
졸린데 안 자고, 우리 수리가.
응. 지금 이제 잘 때 됐어.
응.
남편이랑 <clears throat> 드디어 둘이 걷는 시간이 생겼습니다. 엄마가 수리를 봐준다고 하셔, 해가지고 낮잠 자는 수리 엄마가 봐주고 우리 둘이 가족공원을 한 바퀴 걸으려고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얼마만이야.
너무 신나. 폭포가 있네?
어. 호수. 와.
예쁘다.
왜 다 같이 여기 앉아가지고 영상하는 건가?
원래 뭐가 생각했지 않았어?
저희 오십 일 촬영 왔습니다. 수리, 배 많이 불 고팠어? 오늘 수리는 오십 일 차인데요. 어, 오십 일 촬영이 있어서 오십 일 촬영을 잘 마치고 집에 왔습니다. 오늘 남편이 쭈꾸미 요리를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laughs> 싱크대가 너무 낮아서 지금 이렇게 쭈꾸미 지금 몇 마리째라고요?
열일곱 마리.
열일곱 마리째. 스무 마리의 쭈꾸미를 지금 이제 열일곱 마리째 손질 중이랍니다.
아니다, 열여섯 마리다.
아, 열여섯 마리째래요.
한 시간째.
한 시간째 하고 있대요. 왜냐면요, 저희 남편이 손이 좀 느리고 되게 섬세하거든요. 그래서 느린 대신에 되게 섬세해요. 지금 보이세요? 초진지. 그래서 쭈꾸미 요리를 아, 지금 지겹대요.
진지한 게 아니라 좀 지겨워.
늘 이런 요리를 왜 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메추리알을 그렇게 까시더니
맛있어, 이런 게.
이런 게 맛있다고 합니다. 지루함을 참으세요. 그렇다면. 그래서 재료를 이렇게 꺼내놓고 오늘 쭈꾸미 요리를 선보인다고 합니다.
이제 네 마리 남았어.
네 마리 남았대요.
이렇게. 네 마리.
<laughs> 이렇게 네 마리.
이제 열일곱 마리.
열일곱 마리째. 아주 새빨간 쭈꾸미 볶음. 아주 진지하게 지금.
야.
친구 선유도에 놀러가는 중입니다. 하늘이 정말 아름답네요.
선, 선유네 집에 얼굴 나와도 되나요? 놀러왔습니다.
놀라웠습니다.
드디어 실물 영접한 선유. 아구 이뻐.
이모 안녕하세요.
아구 이뻐.
삼촌 안녕하세요.
쪽쪽이 말고 있자요.
이따 또 놀아요.
선유 안녕.
아.
얘 누구야?
선유 안녕.
얘 누구야? 얘 봐봐.
수리는 잠이 들고
수리잖아.
수리 삼촌.
선유는 지금 너무 놀고 싶고.
수리는 자고 싶대요.
서로 인사하세요.
서로 인사해봐. 수리 요즘에 용말이 많이 늘었잖아. 선유야, 이게 뭐야?
응, 카메라 더 좋아?
이게 뭐야?
선유야, 목 버티고 있는 거 너무 잘한다.
오,
나 숨, 수리 보라고.
수리, 선유 좀 봐봐. 아빠만 보고 있어. 자.
올챙이 눈 하지 말고.
<laughs> 아이고.
<laughs>
고개 들어요?
고개요?
고개 들 때도 있고 컨디션에 따라 맨날 다른 것 같아.
응.
근데 이거 하면은 이제 tummy time 좀 잘해질 수도 있을 것 같아.
어, 자, 이거 하고 엄청 잘해줬어요.
그냥 보려고.
어, 수리야 어때?
음,
지금 그거는 어제 오십 일 촬영할 때 포즈야.
귀여워.
선유야, 장난감 빌려줘서 고마워. 선유야, 고마워. 아구 이뻐.
근데 맨바닥에서도 해봤어요?
아구 배야.
맨바닥이요? 오늘 처음 해봤는데
응.
응.
잘 못해요.
잘 못해요.
어, 그래요?
아구 이뻐.
맨바닥에서 더 잘해서 깜짝 놀랐었어요.
아구
어, 그래요?
네.
맨바닥 한번
의외로.
이뻐.
해볼까?
촬영하니까 안 보여? 응, 본다.
다시 본다.
안녕, 선유. 아, 수리라고 해.
음.
난 이수리야.
카메라를 좋아하네.
수리야, 올챙이 눈 하지 말고. 이제 졸린다, 자기는. 졸린다, 야.
음, 이모를 엄청 좋아하네.
너 육아하면 이모 사진에 우는 사진밖에 없어.